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의 빛이 여러분 심령 안에, 어두운 심령 안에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꿈이 아니라 우리는 깨우침을 가지고 깨닫는 삶을 날마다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꿈이 아니야. 꿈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깨우침이에요. 깨어짐이에요. 그 속에 진정한 삶의 의미가 있고 인생의 사명이 있어요. 그 속에서 정말 우리의 삶의 의미가 발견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오늘 주님께서 침통해하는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한 일은 딱 한 가지였어요. 그들을 말씀 앞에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말씀 앞에 그들을 세워서 그들의 혼란스러웠던 내면을 쪼개고 주의 음성을 듣게 만들고 깨닫게 만들고 뜨거움을 경험하게 만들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새로운 삶의 목표를 향해 나가게 했던 것을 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안에도 이런 은혜를 경험하면서 새롭게 이 어려움의 시기를, 시기를 돌파 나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